너 꿀피부다. 허니문은 잘 다녀왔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밀월 관계는 끝났다. 오늘 개꿀띠! 우리가 꿀을 이야기할 때 부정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 꿀은 좋은 거니까요. 꿀은 사람이 먹는 식품 중에서 열량을 가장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약 십 그램만 먹어도 삼십 칼로리의 열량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꿀 속에는 사람에게 필요한 당분 이외에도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로를 풀어주고 노화를 방지하며 활동력을 증가시켜 줍니다. 간만에 돌아온 먹방세계사, 로얄젤리 제품 분야에서 세계 삼 대 제조회사로 꼽히는 스페인 마니스 사의 협찬을 받아서 자연이 주는 신비한 선물인 양봉산물, 그 양봉산물들의 역사 속 이야기, 그리고 그 양봉산물과 꿀을 채취하는 그 양봉산업, 그리고 그 양봉산업의 원조와 그 양봉산업의 기원인 스페인 남부지방에 대해 로얄젤리를 먹으면서 함께 아는 척해 보시죠. 역사 속 꿀, 양봉산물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양봉산물, 그러니까 꿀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은 당분을 많이 함유한 식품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자연꿀인 벌꿀과 인공꿀인 당밀로 나뉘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아볼 거는 벌꿀입니다. 근데 이 벌꿀은 한마디로 꿀벌이 노동한 결과물이 벌꿀인 거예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랜 기간 생존해온 곤충인 꿀벌. 꿀벌이 꽃에서 꽃물을 빨아들인 후에 다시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와서 개워낸 게 꿀입니다. 이 꿀은 벌들에게 집 짓는 건축 소재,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는 이유식 등으로 다양하게 쓰입니다. 벌이 자기 집을 지을 때 쓰는 건축 소재로 쓰이는 꿀이 밀랍이고요. 외부 세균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할 때 쓰는 꿀이 프로폴리스고요. 벌의 애벌레를 벌들이 먹이는 그 이유식인 꿀이 바로 로열젤리입니다. 밀랍, 프로폴리스, 로얄젤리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특히 로얄젤리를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서 일벌이 되느냐 여왕벌이 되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여왕벌과 일벌이 같은 수정란에서 나온다는 사실은 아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는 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여왕벌과 일벌은 같은 알에서 태어나요. 하지만 일벌은 로얄젤리를 삼 일만 먹고 자라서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를 살고요. 반대로 여왕벌은 로얄젤리를 육 일 동안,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먹고 자라서 사 년에서 육 년을 살고 심지어 매일 이천 개 이상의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고단백 물질인 로얄젤리는 왕이 먹는 젖이라고 해서 중국에서는 왕유라고도 불렀습니다. 특히 로얄젤리는 달콤한 꿀과 다르게 약간 쓴맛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뭐 비타민 B, 비타민 C, 효소, 단백질, 불포화지방산, 그리고 뭐 단당류, 항균 성분, 뭐 희귀미네랄 등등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자체만으로 천연의약품으로 불리기도 하지만 의약품이라든지 아니면 건강보조식품의 재료로도 널리 쓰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피부 미용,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크고 신경증이라든지 노약자의 건강 유지는 물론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품을 우선 하나 먹어볼까요? 우선 제가 먹어볼 거는 이 로열 오천입니다. 저희한테 지금 보내주신 게 로열 디펜스랑 로열 오천인데, 로열 오천이 보면은 로얄 젤리가 삼천팔백오십 밀리그램으로 해서 약 네 배 가까이가 많아요. 그만큼 로얄 젤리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 더 프리미엄 제품 같은데, 보통 로얄 젤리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꿀이라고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 좀 쓴맛이 있습니다. 저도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laughs> 쓴맛이 별로 없어요. 그 약간 달다구리하다는 느낌 있죠. 음, 주변 지인들한테도 뭐 가족들한테도 나눠줘 봤는데 어, 생각보다 약 같은 느낌이 안 드네요. 왜냐면 딱 지금 병 자체가 이 바이알 유리병에 들어서 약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친구는 약 같은 느낌이 별로 안 드네요. 음, 맛있다. <laughs> 우리가 몸에 좋은 약은 쓰다라고 하는데, 그리고 심지어 로얄 젤리가 삼천팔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한 거에 비해서 별로 쓰지 않습니다. 가끔씩 먹으면 되게 좋겠다. 달네. 왜 달, 왜 달지? 로얄 젤리인데? 다시 꿀 얘기로 넘어와서, 꿀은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꿀은 역사적으로 불사, 그리고 재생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왕벌은 수컷 없이도 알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더럽혀지지 않은 성스러운 음식으로 간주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중동에서는 꿀을 신이 먹는 음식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스에서는 웅변, 지혜, 신들의 음식을 뜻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꿀벌들이 호메로스라든지 플라톤의 입을 꿀로 가득 채웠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힌두교에서도 꿀은 지혜를 상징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의 임무, 그리고 뭐 달콤한 신의 말씀을 뜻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중국에서는 꿀이 거짓된 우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달콤하고 번드르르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런 꿀은 선사시대부터 인간과 함께 해왔습니다. 기원전 삼천이백 년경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나온 파라오의 부장품 가운데 꿀 항아리가 발견이 됐습니다. 그만큼 오천 년 전부터 사람들은 이 꿀을 먹기 시작한 거죠. 꿀은 보통 음료로 마시죠. 뭐 술이나 꿀물 같은 음식, 물로.
벌꿀술 같은 경우는 발효주의 원조이자 인류 최초의 술이라고 꼽힙니다. 농경시대 이전부터 마셨다고 합니다. 라틴 아메리카나 아프리카에서는 지금까지도 이 벌꿀술을 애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꿀은 의료나 미용 목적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는 꿀을 피부 미용의 화장품으로 쓰기도 했고요. 로마 병사들은 전쟁을 나갈 때 반드시 프로폴리스를 챙겨서 상처가 나면 프로폴리스로 치료를 했다고 합니다. 이슬람교의 경전인 코란에서는 시체 해부와 소독에 프로폴리스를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사 최고의 의서, 의학서적으로 꼽히는 동의보감에도 꿀은 오장육부를 편안케 하고 기운을 돋우며 비위를 보강하고 아픈 것을 멎게 하며 독을 푼다. 온갖 약을 조화시키고 입이 헌 것을 치료하며 귀와 눈을 밝게 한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특히 로열 젤리는 불로장수의 묘약으로 여겨져 왔어요. 고대 그리스에서도 장수 및 회춘의 비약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구소련에서는 백 세 이상의 장수자들이 이 로얄 젤리를 먹고 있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천구백오십사 년 교황 비오 십이 세가 고령으로 위독했을 때 주치의인 리칼토 리시 박사가 로얄 젤리를 처방을 해서 쾌차시켰다라는 보고 이후에 세계적으로 로얄 젤리 붐이 일기도 했죠. 천구백오십사 년 아피몬디아라는 세계 양봉가 단체가 여는 국제 양봉회의에서 실제로 이 교황이 나는 로얄 젤리 덕분에 생명을 구했다 라고 연설하면서 유명해졌습니다. 그리고 로얄 젤리는요, 진짜 로얄 패밀리인 왕가에서, 특히 영국 왕실에서 사랑을 듬뿍 받기도 했습니다. 영국 여왕인 엘리자베스 이 세의 남편 필립 공은 폴로 경기에서 다친 팔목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리고 딸인 앤 공주와 다이아나 공주는 임신 중에 식사로, 그리고 마가렛 공주는 심지어 모든 식사에 로얄 젤리를 담아서 섭취했다고 합니다. 진짜 로얄 젤리인 거죠. 여기서 잠깐 제품 하나를 더 시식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먹어볼 제품은 로얄 디펜스라는 제품이에요. 로얄 오천보다 로얄 젤리가 조금 덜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뭐 초유라든지 영지버섯 분말, 비타민 B가 들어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약간 좀 보급형 제품 그런 느낌이 드는데 흔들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두 개 먹으면 내일 난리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음, 요게 더 달다구리예요. 왜 맛있지? <laughs> 이건 되게 맛있어요. 답니다. 꿀물 느낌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열 젤리는 꿀 느낌보다는 쓴 약 느낌이 나는데 달다구리한 느낌이 더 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한번 애기 입맛 있죠. 애기 입맛. 막 홍삼 이런 거 싫어하는 친구한테 한번 먹여봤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먹더니 음, 맛있네? 그러더라고요. 약간 그 꿀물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그냥 일반적으로 건강보조식품으로 먹기 딱 좋은 그런 맛입니다. 어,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닌데? 어, 달다구리한 느낌이 듭니다. 제가 보면서 마셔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인분들이나 어른분들한테 선물할 때 홍삼 선물을 참 많이 합니다. 다른 대안으로 로얄젤리 선물을 하는 것도 되게 좋겠다. 왜냐면 홍삼은 이제 많이 흔하잖아요. 그리고 워낙 보급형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조금 희귀성, 희소성이 좀 떨어지는데 로얄젤리를 선물하면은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막상 이 로얄젤리를 별로 이렇게 접해본 경험이 없었는데 이번에 한번 접해보면서 많이 느끼네요. 선물용으로 그리고 건강보조식품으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한테 보여드리니까는 세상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선물용으로 딱 드리기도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너무 광고 같았다고요? 다시 꿀 얘기로 넘어오시죠. 이런 꿀을 벌에게서 채취하고 심지어 벌을 기르기까지 하는 행위를 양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벌을 기르는 거죠. 꿀 따먹는 것, 양봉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고구려 태조왕 때 중국에서 꿀벌을 갖고 와서 기르기, 기르기 시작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양봉의 원조는 어디냐? 역사에서는 스페인 남부지방으로 본다고 합니다. 스페인 발렌시아 부근의 동굴 암벽에는요, 벌꿀을 따는 여인의 모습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동굴 벽화가 약 일만 년 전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류는 일만 년 전부터, 그러니까 즉 신석기 시대가 시작되기 전부터 스페인에서 벌꿀을 채집, 즉 양봉을 하기 시작한 거죠. 스페인은 대표적인 지중해성 기후의 지역입니다. 스페인에서만 자라는 식물이 무려 칠천여 종이라고 합니다. 이 지중해성 기후에서만 자라는 꽃들 덕분에 꿀벌들이 더 달콤하고 영양 가득한 꿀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즉 스페인이 그만큼 양봉 산업에 최적화된 지역이라는 겁니다. 이 때문인지 스페인 최대의 양봉 특별시장인 피바멜도 스페인 남부 발렌시아 지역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그만큼 스페인 양봉 산업의 전통이 깊다는 것이 증명되는 거죠. 천구백육십팔 년 벌꿀과 화분 포장 공장으로 시작한 마니스도 스페인 기업입니다. 특히 마니스의 공장이 위치한 카르타헤나는 스페인 동남부에 있는 해안 도시예요. 백삼십 년 전부터 고인류가 살아온 지역인데 네안데르탈인의 뼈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시가 제대로 개발이 된 거는 한니발 전쟁, 그러니까 이 차 포에니 전쟁으로 유명한 카르타고의 한니발 바르카, 그 한니발의 아버지인 하밀카르 바르카가 이 지역에 도시를 세우기로 결정을 하고요. 그 하밀카르 바르카의 사위 하스드루발이 기원전 이백이십팔 년 완성한 이후에 이 도시 카르타헤나가 개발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후 포에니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카르타고를 멸망시킨 로마, 공화정 로마의 명장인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가 기원전 이백구 년 이 도시를 점령하고 카르타고 노바, 그러니까는 새로운 카르타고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후 약 오백 년 뒤 서기 이백구십팔 년 제정 로마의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가 히스페니아, 그러니까 스페인 지방을 카르타히넨시스라고 이름을 짓고 카르타헤나가 이 지역의, 즉 스페인 지역의 중심 도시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고대 지중해 역사에서 스페인 지방의 중심 도시가 바로 카르타헤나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카르타헤나는 현대 들어서 대규모 광산 개발이라든지 뭐 산업화라든지 관광의 급증에도 불구하고 자연이 잘 보존돼 있고 다양한 식물종이 서식되어 있다고 합니다. 카르타헤나의 바닷가 산지는 이베리아 반도에서 가장 많은 종류의 식물이 서식하는 지역이라고도 합니다. 스페인을 여행 갔을 때 이 카르타헤나도 한 번쯤은 여행 가보고 싶은 도시죠. 이런 카르타헤나의 공장을 갖고 있는 마니스는 천연 품질이라는 철학으로 자연과 기술의 공생을 추구하며 오십 년의 역사를 거치면서 유럽에서 가장 현대화되고 규모가 큰 액상 제품 전문 제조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니스 자체가 뭐 양봉업체라기보다는 이 로얄젤리 등등의 양봉산물 원료를 가공해서 이런 제품을 만드는 제조업체입니다. 생 로얄젤리 성분을 vial, 그러니까 유리병에 넣는 음용 vial 분야에서는 뭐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한국을 포함한 약 육십여 개 국에 수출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마니스에서 생산한 신비의 영약 로얄젤리 제품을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들과 먹으면서 꿀에 대해 그리고 양봉의 역사에 대해 아는 척해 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그걸 위해서는 한 번 보고서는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시죠? 로얄젤리 제품을 먹어보기 전에, 로얄젤리 제품을 선물하기 전에 정리가 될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